나 술 좀 갖다 줘. 아니, 한 캔만 더 할게. 어? 나 술 좀 갖다 줘. 술, 술. 야, 조배달! 그 냉장고에서 맥주 좀 가져와. 아니, 한 개만 더 하겠다고. 어? 술 좀 달라고, 술! 술! 아, 진짜 오늘 나한테 다 왜 이러냐? 왜 나한테 안 미안하지? 미안해 해야지. 사과해야지. 아니, 뭐, 멀쩡하면 안 미안해도 되는 거야? 그럼 막 뭐 질질 짜게라도 할까? 나도 자존심 상한다고. 나도 속상하고, 나도 화난다고. 나도 화나고 자존심 상하고 속상하다고. 아, 진짜 다들 나한테 왜 이래. 나한테 왜 사과도 안 하고. 아, 술 달라고.